안녕하세요. 저는 22년도부터 총무 및 매니저를 담당하고 있는 경영학부 이지수입니다.
23년도부터 동아리 활동과 임원진을 맡고 있는 AI 자율주행학과 이사학번 박준호입니다. 네, 저희 동아리는 학교 중앙 축구 동아리로서 대외 활동도 많이 참여하고 교외 대회도 개최하고 다양한 과 사람들이 같이 참여하면서 같이 축구를 즐기는 그런 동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리모델링으로 의자 말고 앉을 곳이 많이 없어진 동아리 방이 많으실 텐데 저희가 이번에 새로 소파를 장만을 해서 비치해 두었습니다. 또한 저희가 역대 수상했던 트로피들도 함께 전시해 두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DM으로 연락 주시거나 아니면 회장 또는 총무에게 직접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원래는 운항학과가 제일 많았었는데 작년부터 골고루 모든 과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에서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정기 활동을 진행하고 있고 또 최근에는 경기도에서 주최하는 대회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매주 활동이 끝나고 회식과 축구 직관 그리고 파티룸 MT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체 경기, 풋살, 다른 동아리와 친선전, 다른 학교와 친선전 등을 진행하고 있고 졸업생 선배들과 오비전을 해서 졸업생 선배님들과도 친목을 다지고 있습니다. 다른 대학교 축구 동아리와 교류전, 그리고 쿠스프, 쿠파 등 경기도에서 주최하는 대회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교류전을 진행하고 신청 인원에 따라서 전문적인 훈련을 할 생각입니다. 또한 교내 교외 대회에도 꾸준히 참가할 예정이고 다양한 과 사람들이 모여있는 만큼 친목 활동도 자주 할 생각입니다.
에윙핑크는 22년도에 여자 매니저들 또는 축구를 하고 싶어하는 여학우들을 위해 저희가 자체적으로 산하 개념으로 에윙핑크를 창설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연도는 여학우들의 부원이 부족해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주시면 언제든지 에윙핑크는 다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일단 새로 동아리를 신청한 사람들에게는 빠르게 적응을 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편하게 조성하고 그리고 기본기부터 차근차근 가르칠 생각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각자마다 몸 푸는 방법이 다르다고 생각해서 각자 경기 전에 개별적으로 몸풀 시간을 따로 줘서 그렇게 몸을 풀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에어윙즈에는 다양한 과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축구를 잘하는 사람도 많고 잘하지 못하는 사람도 많지만 서로 어울려서 조화롭게 경기를 하는 분위기를 지향하고자 합니다. 저는 교회 친선전 대회에 참여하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이유는 이제 교내보다 교외에는 더 많은 실력자들이 있어서 또 실력자들과 경기를 하면 또 실력도 빨리 늘 거고 해서 저는 교외 대회를 좀 더 선호합니다.
저는 교내 대회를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과 친구들이랑 더 친해질 수 있고 동아리만의 더 돈독해지는 분위기가 있어서 저는 교내 대회를 더 선호합니다.
저는 천연잔디를 선호합니다. 천연잔디는 일단 많이 부상이 없을 뿐더러 한번 거기서 경기하는 것도 쉽지 않고 잔디가 더 푹신하기 때문에 천연잔디를 더 선호합니다.
저도 천연잔디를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부원들이 넘어졌을 때 천연잔디면 덜 다치기 때문입니다.
저는 주 2회 가볍고 자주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횟수가 많을수록 더 많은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거라 생각해서 저는 좀 더 뒤에 말씀해 주신 걸 더 선호합니다.
저는 주 1회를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부원들이 한 번 할 때 더 열심히 하는 것 같고 좀 더 밀도 높은 훈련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둘 다 선호하지만 좀 더 국가대표 경기 관람하는 걸 좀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축구 동아리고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MT보다 축구를 보면서 나눌 수 있는 얘기가 더 많다고 생각해서 전자를 더 선호합니다.
저도 축구 경기 직관을 더 선호합니다. 저희가 회비 자체에서 조금 일정 부분 티켓 값을 지원해드리고 있어서 많은 부원들이 같이 가기도 하고 그러면서 더 돈독해지는 것도 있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경기 후에 실수를 좀 집요하게 복기하는 편입니다. 경기 때에는 실수에 대해서 자책하지 않아도 경기 끝나고 이제 생각을 많이 하다 보면 다음 경기에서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후자를 좀 더 선호합니다.
저는 실수는 현장에서만 생각하고 잊어버리는 편입니다. 일단 저는 축구를 그냥 취미로 하기도 하고 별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서 실수하면 그냥 현장에서 잊어버리는 편입니다.
에어윙즈 화이팅!
에어윙즈 화이팅!